내 포탑 밖에서 밖에서 때리는 중. 포잉 포잉. 아, 내 포탑 내 포탑한테 공 쏘는 게 뭐가 있어. 마대 자유가 생겼더라고요. 우리 맨 처음 할 때 없었잖아. 근데 얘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마대 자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해보지? 템 메이 보였죠요? 메이 펭귄. 아니 메이 펭귄 스킨은 메이는 귀여운데 총이 별로 안 귀여워. 총이 너무 둔탁해. 여기도 약간 펭귄처럼 날개 달아주고 이랬으면 좀 더 귀여웠을 것 같은데. 근데 여기는 나 여기 한 번도 뚫려보거나 뚫어본 적이 없어, 이 맵은. 아쭈. 어, 뭐야? 아, 뭐야? 오리사가 창 던졌나? 뭐지? 그러네. 뭘 봐, 이 빡빡. 이런 건 이제 막지. 내가 살기 위해서. 오! 나는 야타만 잡아. 잘 막고 있구만, 그래도. 어! 아, 깜짝이야. 아, 아프다, 아프다. 아, 뭐야, 나 시프트 눌렀잖아. 너무 억울한데? 안내 도착하겠다. 야! 삼탱이, 삼탱 뭐야? 윙. 안 돼, 안 돼. 트레 비벼! 안 돼! 아이고, 내가 좀만 더 잘했으면. 유사 자리야. 난 아나를 노린다. 힐러를 노린다. 힐러를 노린다. 살려줘. 나 간다. 난 거 같더라. 왜냐면 내가 거슬렸을 거거든. 내가 거슬렸겠지. 어? 어, 어, 한 번에 가불었어. 당황스럽네. 이런 건 좋지 않은걸? 아, 진짜. 아, 아니. 이치. 여긴 토르비욘이지.
아포. 아포! 너무 억울한데? My turret. 내 포탑. 내 포탑. 내 포탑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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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 너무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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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내 포탑 밖에서, 밖에서 때리는 중. 포인포요. 아, 내 포탑! 내 포탑한테 궁 쓰는 게 뭐가 있어. 내 포탑한테, 봤어요? 내 포탑한테 동생아 궁 쓰는 거? <laughs> 야, 거슬리긴 하나 보다, 야. 내, 내 그거 어디 갔어? 내 체력 봐. 어, 인터페이스 어디 가? 어? 나 인터페이스 안 껐는데? 어, 됐다. 나왔나? 어, 나 인터페이스 없애는 키 안 눌렀는데. 어, 이거 어이가 없네. 극혐. 찡, 찡. 야, 뒤에 겐지. 아! 와, 겐지 힐 다 받았어. 음, 맛있다. 찡, 찡. 아! 이거 난가? 뭐야, 이거 좀비. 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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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찡. 아, 좀비다, 좀비다. 어, 어. 또 왔어. 찡. 여기는 심해가 재밌단 말이죠. 환상에 날아오세요. 아! 이거 찡, 찡. <laughs> 와, 팥찌 먹었다. 역시 심해 재밌어. 후.